아, 여기는 제가 오늘 충주 왔습니다. 충주 왔는데 카페인데요. 사장님이 그, 저 소파, 카페 소파가 좀 나왔는데 청소하기 너무 힘들다 그래서 장사가 무지 잘 된답니다. 장사가 무지 잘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장사 잘 된답니다. 근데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서 테이블을 다 바꿨습니다. 그냥 이 층 올라가 볼까요? 인테리어도 이쁘게 너무 잘했네요. 이 층. 아, 좋아요.
이게 신청한 사람 이렇게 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두 달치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
카, 카페 리모델 참 잘했습니다. 여기 소파인데요.
두 달치 유월에 자격이 두 달치 지급하고 올라가요.
이렇게 놨는데 청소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하루에 막 세 시간, 네 시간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서 테이블을 다 바꿨습니다.
신청했는 게 일월 달 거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된다고 삼월 달에 보면은
테이블 다 바꿨는데 혹시 지금 우리 오늘 우드슬랩 딱 바꾸고 나면 또 이 이미지하고 우리 우드슬랩 이미지 한번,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이게 이제 안 내고 햇빛 또 신청하라고 주민센터 신청하라고 가스요금, 전기요금 수도세는 안 된대요.
이거 근데 이거 이거 너무 사실 되게 편하고 좋아요. 근데 살 때 이십칠만 원 샀답니다. 이십칠만 원 샀는데 요 한 개 오만 원을 판답니다. 오만 원. 네, 한 서른다섯 개 남아있대요.
가스나 해가지고 보조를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도 알더라고.
서른다섯 개 남아있다 하니 필요하신 분은 혹시 하나 좋아요. 이 필요하신 분은 일로 바로 전화하세요.
그래서 가스요금 안 내는데 이렇게 보조받아서 신청을 하라는 거예요.
여기 전화번호가 공일공 오사육칠에 팔칠공구 여기로 전화해서 직접 사가 가시면 됩니다. 이거 한 개 오만 원씩 서른다섯 개 남았답니다. 여기 카페 이미지, 여기 카페 이미지하고 우리 우드슬랩 이미지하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양목재 대표는 오늘 충주, 충주 왔습니다. 이 카페가 잘 된대요. 장사가 되는데 사장님 청소하기 너무 힘들어서 돈을 많이 들고 새로 바꿨습니다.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